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11M5를 사용해보면서 기존 세대와 가장 크게 달라졌다고 느낀 부분은 휴대성과 성능의 균형이었습니다. 13인치 모델이 화면 크기와 작업성을 강조한다면 11인치 M5는 손에 잡히는 순간부터 이 크기에서 이런 성능이 가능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벼움과 강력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11M5를 처음 들었을 때 가장 놀랐던 점이 바로 무게감의 차이였습니다. 공식적인 수치보다도 손에 잡히는 체감 무게가 훨씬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란에 최저가 할인 주소를 정리해두었으니 꼭 참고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공시가 대비 할인 혜택과 구성 차이까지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안내해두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